안녕하세요, 우주쏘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제가 우주쏘녀 건강하기대작전 프로젝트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최근에 되게 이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제품들을 사용해봤는데 오늘 이제 다양한 제품들을 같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아이템은요, 바로 이 루나 미니 투입니다. 요새 이 루나 미니 투를 진짜 주변에서 엄청 사용들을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클렌징 기기를 한 번도 사용을 안 해봐서 너무 궁금했는데 이번에 이제 포레오에서 나온 이 루나 미니 투를 사용을 해보게 되었어요. 크기는 이렇게 딱 손바닥만 하고요. 이게 이제 다양한 색상들이 있었는데 저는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민트 색상을 <laughs> 골랐습니다. 완전 이건 제 색깔이죠. 여기는 이제 좀 촘촘한 브러쉬고 여기는 좀 큰 브러쉬고요. 그 다음에 이 뒤에도 이렇게 큰 브러쉬들이 있어요. 이거 플러스를 누르면 이제 제품 강도를 이렇게 더 강하게 올릴 수 있고요. 마이너스 누르면은 이제 강도를 좀 더 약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한 여덟 가지 정도의 강도를 다 지원을 하고 있고, 물론 일 차 세안할 때도 이제 어느 정도 화장이 다 지워지긴 하지만 이 차 세안을 한 번 더 할 때 요거를 사용해주면은 클렌징도 되지만은 피부 관리에 훨씬 더 많은 도움을 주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써보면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을 지워줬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피부에 물을 듬뿍 묻힌 다음에 피부에 이 거품이 되게 많이 얹어져 있을 때 확실히 이 클렌징 기기를 사용하니까 효과가 훨씬 좋더라고요. 여기 이제 한 번, 여기 두 번, 여기 세 번, 네 번 이렇게 하고 코 쪽은 이렇게 세밀하게 해서 세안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이 제품 사용하고 너무너무 놀란 점이 여기 볼 쪽에 홍조가 저 굉장히 심해가지고 막 평소에도 이제 일상 영상 보면 여기가 이렇게 빨갛거든요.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니까 여기 홍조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말 <laughs> 몇십 년 만에 이렇게 클렌징을 하고 나서 제 얼굴에 홍조가 아예 없는 걸 처음 봐가지고 너무 놀랐거든요. 진짜 여기 피부가 그냥 파운데이션 바른 듯이 새하얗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이게 막 몇천 번을 이렇게 진동을 해서 해준다는데 제가 피부가 진짜 예민한 사람인데 진짜 피부에 자극이 하나도 없이 너무 순하고 피부결도 엄청 매끈매끈해지고 진짜 뭐 어디 뭐 샵에서 피부관리 받고 온 것처럼 그렇게 피부가 매끄럽게 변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다 씻어주면은 그냥 물로 한 번만 쓱 헹궈주면 관리도 되게 편하거든요. 여기 뒤에 충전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충전 한 번 하면 되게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진동 클렌저 찾고 계신 분들은 이 포레오의 루나 미니 투를 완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제가 최근에 요거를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 보고 발 샴푸가 뭐야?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그냥 발에 전용으로 사용해주는 발 샴푸더라고요. 그러니까 맨발에 이제 물을 뿌려준 다음에 이거를 이제 칙칙칙칙 뿌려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샤워기로 간단하게 씻어주면 되는데, 우리 이제 발 같은 거 씻을 때 보통 이제 샤워하면서 좀 대충 씻고 이러잖아요. 아니면은 이렇게 막 세수대야에 발을 들어가지고 막 좀 위험한 자세로 비누칠을 해서 막 겨우겨우 씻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분무기 형태로 되어 있어서 그냥 그 발을 굳이 막 어디에다 안 올려도 칙칙칙 뿌리면은 금방 해결이 되니까 너무 편리했고, 여러분 집에서 이런 분무기 같은 거 있으신 분들은 발을 씻어줄 수 있는 뭔가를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이것처럼 그냥 칙칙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발샴푸를 사용해주니까 발이 되게 뽀득뽀득해진 느낌이 들어서, 우리가 보통 집에만 있을 때도 이제 막 거실이나 이런 거 집 돌아다니다 보면 발이 금세 더러워지잖아요. 그럴 때 이제 발만 씻어주고 싶을 때 요거를 요새 사용해주고 있는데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삶의 질을 높이는 세 번째 방법은, 제가 요새는 이제 뭐 유산균이나 비타민 같은 거를 알아서 찾아서 먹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는 약 먹는 거 진짜 싫어해가지고 오히려 아파서 간 병원에서 처방해준 약도 일부러 안 먹고, 막 어렸을 때는 진짜 너무 먹기 싫어서 막 몰래 변기에 버리고 이런 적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나이가 좀 드니까 지난 대만 여행 갔을 때 여행 메이크업 영상에서 그 뭔가 비타민에 대해서 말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대로 이제 약 기운이 뭔지 약발이 도는 게 뭔지 확실히 느끼고 그때부터 이제 몸에 좋은 뭔가 약 같은 거를 찾아서 먹고는 있어요. 근데 뭔가 여러분들에게 딱 추천을 드리기에는 제가 아직 이제 먹어보고 있는 단계라, 그 산부인과 선생님 말로는 이제 막 한 삼 일 먹어서 효과는 안 나오고 반복 기간이 있어서 진짜 꾸준히 삼 개월은 먹어야 그때부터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유산균도 보통 이제 그냥 장 쪽 관리해주는 유산균이 있고, 여성 유산균이라고 해서 여성분들이 이제 질 안에 유산균이 살고 있는데 그 유산균이 깨져버리면은 그 세균이 침투하기 쉬워서 여성 유산균도 따로 챙겨 먹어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도 이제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보니까 저도 이제 가드넬라균인가 세균에 감염이 돼가지고 약을 먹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진짜 이거를 유산균을 챙겨줘야겠다 하고 여성 유산균 챙겨 먹고는 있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오래 먹었을 때 추천한다 싶은 제품들은 우리 같이 댓글에서 공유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저의 마지막 방법은, 제가 원래는 진짜 제가 몸이 아파도 병원에 안 가고 그냥 약국 대충 심하면 약국 가가지고 약국에서 파는 약만 먹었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이제 제가 뭐, 만약에 몸이 안 좋으면은 어, 혼자서라도 막 이제 병원에 찾아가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진짜 자기 몸을 챙길 수 있는 사람은 자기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리 남이 걱정해주고 챙겨주고 한다고 해도 어쨌든 내, 나랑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은 나이기 때문에 이제 내가 나랑 이십사 시간 생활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를 제일 잘 챙겨야 할 사람은 나다라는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뭐 정신적으로나 아니면 육체적으로나 어디 한 부분 이제 좀 힘들고 내가 조금 이상하다 뭔가 이런 기분이 들면 꼭 병원에 가시고, 우리 몸이 생각보다 여러분 그 호르몬에 의해서 정말 그냥 우리가 아무리 몸뚱이가 이렇게 커도 호르몬 하나 때문에 진짜 감정도 왔다 갔다 하고 이 몸 컨디션도 왔다 갔다 하고 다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혹시라도 막 괜히 자책을 하지 말고 약이나 치료를 받으면 충분히 나아질 수 있는 거니까 꼭 병원에 가셔서 어, 전문의와 저 제대로 된 상담을 뭔가 하고 치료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병원에 가보니까 그냥 생각보다 무서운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냥 치료, 치료도 되게 간단하게 너무 어이없을 정도로 그냥 빨리 끝나고 처방도 받고 그냥 약 먹으면 해결이 되는 문제여서 꼭 병원에 가보라는 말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이 외에도 여러분이 이 제품이 있었을 때 아니면 이런 방법을 썼을 때 삶의 질이 향상되었다 하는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그럼 우리 같이 공유해보고 같이 이제 더 건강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